서민기는 구단수를 노려보며 주먹을 불끈 쥐고 내가 공희 앞에서 얼쩡거리지만 않았어도 이런 일은 없었을 거다고 으르렁댑니다. 구단수는 비웃으며 민기씨 그렇게 자신 없어요? 아내 마음 하나 못 잡으면서 남 탓만 하네라고 비아냥거리고 서민기는 분노에 차 구단수의 멱살을 움켜잡습니다. 둘 사이에 날선 기운이 감돌지만 구단수는 태연하게 서민기의 손을 뿌리치고 공희씨한테 진짜 미안하면 깔끔하게 사라지세요. 더 추해지지 말고라고 일갈합니다. 그날 밤 맹공희는 거실에 홀로 앉아 있었고 맹경태는 그런 딸을 안쓰럽게 바라보다가 공희야, 그래도 애 아빠인데 너무 세게 나간 거 아니냐고 조심스레 말하지만 맹공희는 냉정하게 아빠, 그 사람은 아빠가 생각하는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 이제 그만 기대해요 라며 단호하게 선을 긋습니다. 다음날 서민기는 회사에서 업무도 손에 안 잡힌 채 맹공희 에스엔에스를 몰래 염탐하다가 구단수가 좋아요를 눌렀다는 걸 확인하고는 얼굴이 사색이 됩니다. 분노한 서민기는 곧장 맹공희 집 앞으로 차를 몰고 가서 초인종을 연신 누르며 공희야, 나와봐. 지금 장난해? 라고 고함을 칩니다. 온 가족이 깜짝 놀라 현관으로 몰려나오고 맹경태는 이봐 민기씨 여기까지 와서 이게 뭡니까? 라며 막아서지만 서민기는 아랑곳하지 않고 맹공희에게 구단수랑 뭐야? 이혼하자는 것도 걔 때문이었어? 라고 다그칩니다. 그러자 맹공희는 서늘한 표정으로 그래요. 구단수 씨랑 뭐라도 있으면 어쩔 건데요? 당신이 날 그렇게 만든 거잖아요 라고 폭탄 선언을 던집니다. 순식간에 집안이 발칵 뒤집히고 맹경태는 공희야, 내가 무슨 말을 하는 거냐? 며 경악하지만 맹공희는 아빠 그냥 두세요. 저 사람한텐 이 정도 충격은 받아야 정신 차릴 테니까요 라고 차갑게 말합니다. 서민기는 입술을 깨물며 좋아, 그렇게 나오겠다 이거지? 두고 보자. 내가 끝까지 가볼 테니까 라며 이를 갈고 그 자리에서 핸드폰을 꺼내 어딘가에 전화를 걸어 너 그때 찍어놨던 사진 있지? 당장 보내라고 지시합니다. 며칠 후 인터넷에는 맹공희와 구단수가 함께 있는 사진이 퍼지고 회사에도 소문이 퍼지며 맹공희는 순식간에 뒷말에 시달리게 됩니다. 하지만 맹공희는 오히려 당당하게 그래요. 저 사람이랑 저녁 한번 먹었어요. 그게 어때서요? 라고 맞서고 구단수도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라며 등장해 서민기를 더욱 분노하게 만듭니다. 끝내 서민기는 맹공희를 완전히 무너뜨리겠다며 법적 대응을 준비하기 시작하고 맹공희는 좋아요. 저도 질질 끌 생각 없어요. 끝장 봐요. 우리라고 맞서며 본격적인 전쟁이 시작됩니다. 서민기는 분이 풀리지 않아 맹공희 회사로까지 찾아가 회의실 앞에서 기다리다 퇴근하는 맹공희를 붙잡고 너 진짜 끝까지 나를 이렇게 개무시하냐? 내가 구단수랑 뭐하는지 다 알린다. 진짜 감당할 수 있겠어? 라며 윽박지릅니다.
맹공희는 비웃으며 당신이 그렇게까지 해야 정신이 놓이겠으면 마음대로 해. 대신 그게 부메랑이 돼서 당신 목을 조를 거라는 건 각오하고라고 싸늘하게 말한 뒤 민기 손을 뿌리치고 걸어갑니다. 그 장면을 회사 직원들이 모두 목격했고 순식간에 서민기의 추태는 사내에 퍼져버립니다. 다음날 서민기는 기자에게 연락해 맹공희와 구단수의 관계를 묻고 싶다며 은근슬쩍 찌라시를 흘립니다. 얼마 안 가 인터넷에는 임신한 여직원, 해외파, 남성과 불륜설이라는 자극적인 제목의 기사가 뜨고 맹공희는 출근하자마자 사람들의 수군거림에 고개를 들 수 없게 됩니다. 그러나 구단수는 바로 그녀를 찾아와 걱정 마세요. 제가 다 수습할 테니까라며 맹공희를 보호하고 기자회견까지 열어 맹공희 씨와의 사적인 관계는 전혀 없으며 허위사실을 유포한 자에 대해 강경 대응하겠다고 선언합니다. 그 순간 서민기는 회의실 티비로 그 장면을 보고 씹던 펜을 부러뜨릴 정도로 이를 악물고 책상을 내리쳐 구단수, 내가 진짜 날 끝까지 자극하네라며 광기를 드러냅니다. 그날 밤 서민기는 맹공희 부모님 집 근처에서 차 안에 앉아 공희의 집을 몰래 지켜보며 혼잣말로 좋아, 다 끝까지 가보자. 내가 너희 둘 박살내줄게. 임신했다고 봐준 줄 알지? 애고 뭐고 다 끝이야 라며 소름 끼치는 미소를 짓습니다. 이어 민기는 어떤 사설 흥신소에 전화해 맹공희 그 여자 뒤 좀 캐봐요. 구단수랑 어디서 뭐 했는지 증거 잡아오라고라고 지시하고 며칠 뒤 유에스비 하나를 전달받습니다. 유에스비 속에는 맹공희와 구단수가 카페에 나란히 앉아 웃으며 얘기하는 영상이 담겨 있었고 서민기는 그것을 보며 끝났다. 이제 니들 인생은 내 손 안에 있어라며 광기 어린 웃음을 터뜨립니다. 그리고 다음날 서민기는 회사에 유에스비를 흘려 의도적으로 영상을 퍼뜨리고 맹공희는 직장 내 괴롭힘에 시달리며 점점 지쳐갑니다. 결국 맹공희는 직접 사내 방송을 통해 저는 더 이상 참지 않겠습니다. 이 모든 조작과 모함에 대해 법적 대응에 들어가겠습니다. 라며 공식 선언을 하고 서민기는 그 방송을 보며 그래, 내가 얼마나 버티나 보자. 내가 끝까지 무너뜨려 줄 테니까 라며 분노로 눈을 번뜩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구단수 역시 가만히 있지 않고 서민기 씨, 당신이 뭘 건드렸는지 이제 알게 될 겁니다. 라며 서민기의 회사로 법적 대응을 예고하고 세 사람의 끝장 대결이 격렬하게 불붙기 시작합니다. 서민기는 구단수의 법적 대응 소식까지 듣자 더 이상 물러설 수 없다는 듯 비밀리에 기자들과 접촉하여 맹공희의 과거까지 캐내기 시작합니다. 결국 공희가 대학 시절 힘들게 아르바이트하며 지냈던 사소한 일들까지 부풀려 문란한 사생활 운운하는 자극적인 기사를 터뜨리게 하고 포털 사이트 메인을 도배하듯 올려버립니다.
기사 제목은 임신한 여직원, 해외파, 남성과 염문설 충격적 과거까지라는 악의적 문구로 도배됐고 맹공희는 사무실 책상에 앉아 떨리는 손으로 핸드폰을 내려놓으며 고개를 떨굽니다. 맹경태 역시 회사를 찾아와 딸을 안쓰럽게 바라보며 공희야, 이게 다 뭐냐, 민기 그 자식이 진짜 이럴 줄은 몰랐다고 분노하고 구단수는 맹공희 옆에 서서 제가 끝까지 책임지겠습니다. 이번엔 저도 물러나지 않아요 라고 단단히 각오를 밝힙니다. 그날 밤 서민기는 술에 취해 비틀거리며 이게 다 너 때문이다, 맹공희. 내가 감히 날 버리고 다른 남자한테 기대? 내가 누군지 보여줄게라며 혼잣말을 하고 곧장 공희의 집 근처까지 차를 몰고 가 초인종을 미친 듯이 눌러대며 공희야, 나오라고. 당장 나오라고. 라고 소리칩니다. 맹경태가 문을 열고 나와 이 자식이 미쳤나. 여기서 이게 무슨 짓이야. 라고 소리치지만 민기는 장인어른 공희 좀 불러주세요. 얘기 좀 해야겠습니다. 라며 넋이 나간 얼굴로 읊조립니다. 그때 뒤늦게 달려온 구단수가 서민기의 팔을 잡아 끌며 지금 이게 뭐하는 짓입니까? 정신 차리세요. 라고 소리치고 둘 사이에 몸싸움이 벌어집니다. 맹공희가 현관문을 열고 나오자 서민기는 비틀거리며 공희야, 우리 이렇게 끝나면 안 되잖아. 내가 나 버리면 난 뭐가 되냐고라며 의미심장하게 읊조리더니 갑자기 도로에 뛰어들 듯 난동을 부리기 시작합니다. 경찰까지 출동하는 난리가 나고 결국 서민기는 경찰에 의해 제지당하며 끌려갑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며칠 뒤 서민기는 마지막이라는 듯 폭탄을 터뜨립니다. 익명으로 구단수가 외국에서 여자 문제로 소송을 당했던 자료를 조작해 언론에 뿌리고 동시에 맹공희와 구단수가 해외로 도망간다는 찌라시까지 퍼뜨립니다. 사회적 파장은 커지고 회사에서도 압박이 들어오자 맹공희는 마침내 폭발합니다. 이젠 참지 않겠습니다. 서민기 당신 내 인생을 망치려 했으니 당신 인생도 끝장을 봐야죠. 맹공희는 명예훼손, 허위사실 유포, 스토킹, 정신적 피해 보상 등 가능한 모든 법적 조치를 걸고 서민기를 고소합니다. 구단수 역시 맞고소로 응수하며 서민기의 회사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어 서민기 씨의 모든 악의적 행위에 대해 책임을 묻겠습니다. 증거는 충분합니다. 라고 선언합니다. 그 순간 서민기는 회사에서 해임 통보를 받고 세상에 알려진 맹공희 관련 악의적 기사들이 모두 허위로 밝혀지면서 궁지에 몰립니다. 이제는 되려 서민기가 스토커, 가스라이팅 남편, 허위사실 유포자라는 오명을 뒤집어 쓴 채 세상의 지탄을 받으며 끝없이 추락하게 됩니다.
하지만 서민기는 마지막까지 포기하지 않습니다. 너희 둘 내가 이렇게 무너질 줄 알았지? 아직 끝난 거 아니야. 내가 다 뒤집어줄 테니까 두고 봐라며 음침한 창고에서 누군가에게 전화를 걸며 불길한 미소를 짓습니다. 새로운 함정을 준비하는 듯한 서민기의 광기 어린 집착은 점점 더 위험한 폭주로 향하고 맹공이와 구단수를 향한 복수의 칼날은 더욱 깊고 잔인하게 다가오기 시작합니다. 이 뒤에 이어질 내용은 구독과 알림 설정을 통해 확인해주세요. 좋아요는 드라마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